처음 시작할 때 소리가 버벅거려서요. 아, 그래요? 방송 처음 켰을 때 그때 이게 말씀하시는 거죠? 방송 처음 켰을 때. 아, 네, 잠깐 내가 트위치 채팅창을 안 켜놨네? 잠깐만요. 트위치 팝으로. 됐다. 오케이. 저요? 어, 뭐 저분도 비제이인가? 아, 비제이님이세요? 부스럭 소리? 아, 이거 지금, 아, 선풍기 소리가 다 들리네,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저는 유튜버 크리에이터 레너드입니다. 아, 저분도 아프리카 티비 방송하시는 분이래요. 아, 제가 본닉을 <laughs> 내가 본닉을 안 해놨네? 이거 어제 했던 걸로 그대로 해놨네? 아, 아, 나 뭐하고 있지? 어, 뭐야, 왜 이래, 이거. 일단 투넷 갑시다. 어쩔 수 없다. <clears throat> 아, 내 목소리가 버벅거려요? 헐. 아, 그럼 저거 켜야 되는데. 그러면은 이번 판 해보고 제가 다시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세팅하는 거 안, 꺼- 안 꺼도 될 거예요, 아마. 지금 아니에요? 아, 시작했을 때. 음. <clears throat> 아마 지금이, 아마 지금이 여태 평소에 방송했을 때랑 좀 다르게 음질이 좀 안 좋을 거예요. 그동안은 이제, 그동안은 음질 진짜 좋게 했는데 지금 이거는 음질이 엄청 안 좋을 거예요. 몇 초간. 내가 왜 내 본닉으로 안 해놨지? 어, 주영 어서와. 일단 쓰리넥이기 때문에 물량이 금방 엄청 많이 나오죠. 오케이, 체크. 가스 안 탔죠? <clears throat> 질러 뛰어나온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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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이건 뭐지? 아, Overlord. <clears throat> 일단 옆에 체크하고 이쪽으로 오는 걸로. 난 들어온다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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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나 이거 내 닉네임 말했는데 이거 지금 지면은 욕먹는데 이거. <clears throat> Oh my god. 야, 이거 내 닉네임 밝혔는데 이거. 어차피 뭐 지금 게임하는, 게임하는 닉네임은 뭐 물론 지금 내 본 닉이 아니니까 상관은 없지만은. 아, 이 사람 짱나게 하네. <clears throat> 어쭈구리, 어쭈구리. 덤벼 이 새끼야. 덤벼 이 새끼야. 덤벼 이 새끼야. 아, 내가 무슨 짓을 한 걸까 이거. 좀만 뻐겨, 좀만 뻐겨. 어! 오케이, 됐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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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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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가지마. 들이대지마. 어! 터졌어. <clears throat> 짱나게 하는데. 덤벼봐, 이 새끼야. 안되겠다, 일로 가야겠다. 여기까지 먹혀 상관없어.
아, 나 계속 실수한다. 멘탈을 잡아야 돼. 이 새끼 미친 새끼네, 이 새끼. 죽을라고? 뒤질래? 이 새끼가 한 번 봐주면, 한 번 했으면 끝나지, 이 새끼야. 계속 그거를, 계속 그걸 들이대? 이놈의 자식이 아주 그냥. 이 정도면 됐지. <clears throat> 근데 까, 이거. 어, 아무리 내가 족밥이라고 해도 이 정도 족밥은 아니야. 에헤, 잘났네, 잘났네. 아니요. 어, 제가, 어, 약간 제가 뭔가 해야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 농담이에요. 새끼를 아주 그냥. <clears throat> 저거에다가 소비할 필요가 없어. 저거, 저거에 소비할 필요가 없다. 정신 차리자. 저거에 소비할 필요가 없어. 아, 저 사람들, 저 사람들 이 생각, 이런 생각할 거 아니야. 님 진짜 유튜버 맞아요? 이런 생각할 거 아니야. 약간 그런, 그런 걸 보여주면 안 되는데. 약간 정말 신비로운, 아, 저 사람이 진짜 유튜버구나 라는 걸 좀 보여줘야 되는데. 한번 찍, 한번 찌끄려. 한번 가봐. 한번 가봐. 여기 마무리하고. 새끼 나오는 거 봐라잉. 오버! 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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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. 안 나가? 이래도 안 나가?
이게 뭔 개망신이야. 영화 타짜에서 나오는 대사죠. 일꾼. 오케이. 오케이, 됐어요. 지금 괜찮, 괜찮아요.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어휴, 오케이, 좋았어. 이 새끼 너는. 넌 끝났어, 이 새끼야. 넌 끝났어. 넌 이제 끝났다. 진짜 진심 끝났다, 이건. 끝났다. 오케이, 서, 속업 됐고요. 내가 포토러쉬를 아주 그냥 내가 어? 다음부터 못하게끔 내가 아주 그냥 버릇으로 아주 그냥. 근데 이건 우리 팀이 잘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막아봐, 새끼야. 안녕하세요. 아주 그냥 새끼가 아주 그냥. 열한 시 all clear. 한 번 더 갈 거야, 이 새끼야. 정신 차려가지고 그냥. 넌 큰일 났어, 이 새끼야. 잘못 건드렸어, 사람을. 새끼가 아주 그냥. 열한 시 all. 왜 괜히, 왜 괜히 가만히 있는 사람 건드렸니? 응? 너도 짜증나고 나도 짜증난 거 아니니? 계속 간다, 새끼야. 또 피해봐, 새끼야. 또 피해봐.
<clears throat> 계속 가봐. 새끼가 아주 그냥 형한테 아주 어떻게, 어? 싸가지 없이 어디서 그냥, 어? 일권 뽑아봐, 새끼야. 일권 뽑아봐. 야, 정신 못 차려갖고 그냥. 일권 뽑아봐, 빨리! 빨리 일권 뽑아봐. 왜 안 나와, 일권? 쫄았냐? 새끼가 아주 그냥. 왜 괜히 쓰잘데기 없이 사람, 어? 이놈의 새끼, 나쁜 새끼 하네, 나쁜 짓 하네, 이 새끼. 지지, 수고하셨습니다. 유튜브에, 유튜브에 레너드였습니다. 아, 이제 내 이름, 내 이름 말할 수 있어, 이제. 아. 새끼가 그냥 싸가지 없이. 오이, 또 도망가, 이 새끼야. 이 새끼 양아치 새끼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도망, 도망가는 거 보소. 한, 한 이천 명 정도 보고 계시네요. 예, 이천 명 정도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한 이천 명 정도. 지금 한, 어, 일곱 병, 일곱, 일곱 병이란다. 예, 일곱 명 정도.